맞서 추가로 발표할 게 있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청년 부부의 결혼, 출산, 장려 정책에 대한 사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에 발표한 한의 대전 프로젝트의 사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청년 부부 결혼 장려금 지급을 2025년에 실시하기로 했습니다만 1년을 당겨 금년부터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세 대상 대전형 부부 급여를 15만 원 신설해서 2세 학부 부모들이 걱정하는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청년 부부 결혼 장려금 조기 시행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고 청년들의 결혼을 권장하기 위해 지난해 12월에 발표한 바 있는 청년 부부 결혼 장려금의 지급 대상을 당초 25년 1월 1일 이후 결혼하는 부부에서 금년 1월 1일 이후 결혼하는 부부로 변경해서 1년 앞당겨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특광역시 최초로 결혼한 청년 부부에 대해서 최고 500만 원의 결혼장려금을 지급하기로 하면서 당초 시행 시기를 내년도 1월 1일부터 정한 것은 통상 6개월 이상에 소요되는 사회보장기본법에 따른 정부와의 협의 절차를 염두에 둔 것이었습니다만 2025년 이후로 늦추거나 또는 실제로 결혼을 하였다 하더라도 혼인신고를 25년 이후로 미루는 등의 여러 문제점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장려하기 위해 시행하는 결혼장려금 제도가 역설적이게도 24년도에는 결혼을 막는다는 지적들이 많이 제기되었습니다. 결혼장려금 지급 대상을 1년 앞당겨 시행하는 것입니다. 다만 현재 진행 중인 정부와의 협의 절차와 재원 마련을 위한 추경예산 편성 등의 행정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금년도 1월 이후 결혼한 부부들에게 실제로 결혼장려금이 지급되는 시기는 이 두 가지 행정 절차가 모두 마무리된 이후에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금년 1월 1일부터 행정 절차가 완료되는 시기 사이에 결혼한 부부들에 대해서는 별도의 신청 기한을 두어 소급해서 결혼장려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전국 특광역시 최초로 시행되는 우리시 결혼장려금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무척이나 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대한 관련 행정 절차를 신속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결혼장려금 지급이 하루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2세 영아 대상 대전형 부모급여 신규 지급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달부터 현재 0세에서 1세 영아를 둔 부모만을 지급 대상으로 하고 있는 부모급여를 2세 영아 부모까지 확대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시비를 통해 이번 달 25일부터 매월 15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연간 소액은 146억 원입니다. 정부 주도로 시행 중인 현행 부모급여제도의 미비점을 시 자체 재원으로 보완하여 대전형 부모급여비라는 이름을 붙인 금번 2세 대상 부모급여의 시행으로 0세에서 1세와 마찬가지로 어린이집을 보내는 등 많은 양육비용이 소요됨에도 별도의 부모급여가 지원되지 않아 경제적 부담이 컸던 약 8천여 명의 2세 영아 부모의 양육비 부담이 상당 부분 경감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작년 대비 양육 기본 수당 지급액이 월 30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축소됨에 따라 0, 2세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의 요구가 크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큰 폭의 세수 감소라는 불가피한 측면과 양육 기본수당과 같은 양육비 경감이라는 목적이 시행 중인 0세에서 1세 대상 부모급여의 지급 단가가 올랐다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조치였습니다만, 그럼에도 2세 영아 부모님들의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고려하면 상당히 부족했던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2세 영아 대상 대전형 부모급여의 지급을 통해 양육 기본수당의 감소로 특히 걱정이 크셨을 2세 영아 부모님들의 우려도 조금이나 덜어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세수 감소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금년도 양육 관련 예산은 작년 대비 약 180억 원 증액된 2,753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앞서 말씀드린 결혼장려금 등을 포함한 결혼과 출산, 양육 관련 시책들을 적극 시행함으로써 결혼하기 좋은 도시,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일류 보육도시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부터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2세 부모들이 아이들을 가진 한 8천 명이 조금 넘습니다만 부모들이 양육수당을 30만 원 드리던 것을 15만 원으로 0세부터 1세까지 줄이면서 특히 다른 부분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앙정부에서 영세 같은 경우는 부모급여를 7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30만 원을 늘렸습니다. 물론 대전시도 거기다 매칭을 20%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세 같은 경우는 110만 원 받던 이제 보육 부모급여, 아동수당, 양육수당 이렇게 세 개 합쳐서 110만 원을 지난해까지 받았습니다만 금년에는 부모급여가 70만 원에서 30만 원 올라서 100만 원으로 인상이 됐고, 또 아동수당은 기존적으로 10만 원 똑같고 양육수당을 15만 원 줄였습니다만 30만 원 부모급여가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110만 원에서 125만 원으로 15만 원이 늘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 국비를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입을 하다 보면서 중복된 걸 우리는 줄여가 대전시 부담을 줄인 거였습니다. 그리고 1세 같은 경우는 부모급여가 지난해에 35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금년에 중앙정부가 이걸 50만 원으로 늘렸습니다. 15만 원이 늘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양육수당은 이 대전 11호만 투입하다 보니까 국시비 늘림으로써 저희가 15만 원을 줄였어도 사실상 지난해하고 똑같이 부모급여가 50만 원으로 35만 원에서 늘어났기 때문에 사실상 총액은 작년에 75만 원, 금년에 75만 원 변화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2세 같은 경우가 부모급여가 사실상 지난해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금년에 부모급여를 늘린다든가 영세나 1세처럼 중앙정부가 이걸 안 했기 때문에 지난해 부모급여가 10원도 없었습니다만 저희가 금년에 15만 원을 부모급여로 2세까지 대전 독자적으로 늘리면서 사실상 2세 부모들이 지난해 40만 원을 받던 것을 25만 원으로 사실 양육수당이 줄면서 줄었는데 저희가 새로 부모급여를 제로였던 부모급여를 15만 원으로 늘림으로써 2세 부모들도 금년에 40만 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2세 부모들이 걱정을 해서 저한테도 많이 건의를 했는데 이걸 보완책으로 제가 대전형 부모급여 15만 원을 추가로 신설하게 됐습니다. 이건 이해를 하셨겠죠? 예.
브리핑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